별내 구간이신 분 지금 계신가요? 그 아까 의뢰하신 분? 네네, 디코 아이디, 아이디 알려주세요. 자, 오늘의 문철 별내 구간 금액 십만 원. 혹시 서든 닉네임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왕을 쓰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좀 의심 가는 분이 지면 어떠하리 이 사람.
네. 지면 어떠하리요? 어, 지면 어떠하리. 오. 야, 이 친구 블레도 찍고 하신, 하는 분이긴 한데.
이거
안녕하세요.
네네.
우리 지면씨 왔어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지금 핵의심이 나가 있는 것 같거든요. 지면 어떠하리님.
예.
네.
그래서 갑자기 긴말 와가지고 문철하자 해가지고. 근데 저는 오히려 저분을 저는 핵 의심하고 있었거든요.
어?
어제 저는 어제 저분한테 진짜 개 털렸었어요.
서로
진짜로 거짓말 안 치고.
서로 의심을 하는 거예요, 지금? 오, 재밌네요.
아니 제가 왜 의심을 했냐면 그 병영을 최근 병영을 보시면 저분 그 십일 케 삼 데스에 씨티케 하는 판이 있을 거예요.
예. 네. 네네네.
아 그 판에서 좀 타이밍이라 이런 게 좀 저분이 좀 좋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뭔가 제가 느끼기엔 이 사람이 그냥 액션을 취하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서 문철을 네, 올려드렸고요.
네. 아, 그러니까 뭔가 알고 있는 것 같다라고 말씀하신 건가요?
네, 비제이 있을 때는 막 막 좀 유명한 비제이들이 있을 때는 좀 약간 액션을 취하는 것 같고 좀 애매한 비제이 있을 때는 그냥 놀면서 쓰는 것 같고.
아, 어, 뭐 지면 어따리님 뭐 반박하실 거 있나요?
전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뭐 그 그 판 그 판마다 항상 폼이 다르다 보니까.
네, 제 개인적인 생각이라.
아,
예.
뭐요?
자, 자 그럼
예, 저도 좀 많이 받아요.
네.
문철아이디 일단 먼저 물어보겠습니다. 지면 어떠하리님, 어차피 이거 문철하면 다 볼 거긴 하지만 혹시 과거에 핵을 쓰셨거나 본인 아이디로 핵을 썼거나 걸렸거나 또는 이제 뭐 제재 승계라든지 아니 영구정지를 당한 적이 있으신가요?
예. 그냥 꼬름한 게 있으면 제가 진 걸로 할게요. 절대 그런 거 하나도 없어요. 꼬름한 게 하나라도 있다. 오케이, 제 패배.
뭐 핵사이트를 가-, 방문했다든지.
예.
네. 화면이요?
얼루드 점 씨오엠 뭐예요?
아, 그런 거 있다든지요. 그런 거 있으면 무조건이죠.
어, 어, 무조건 생각을 하시는 건가요? 뭐 그때 당시 나오고 나서 뭐 호기심에 들어가 봤다 이런 것도 안 됩니다.
예.
뭐 꼬름한 게 하나라도 있으면 진 걸로 하겠다.
오케이, 오케이.
진 거로 인정.
지금 블레 블레 구간 칠 대시 오십일 점 팔 퍼센트인가요?
이십 판 정도로 볼까요?
지금
아니, 이십 판 정도로 보죠. 어, 어, 어떠세요?
아, 근데 이십 판 기준이 십 승 십 패 사십칠 점 구 퍼센트인데 괜찮으세요?
어, 네, 괜찮아요.
어, 네, 괜찮아요.
<laughs> 아, 괜찮으세요? 지금.
네네, 킬뎃은 저도 딱히 이 사람이 잘 잘하고 막 그런 게 아니라 약간 액션을 취하고 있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아서 킬뎃은 딱히 안 볼 것 같아요.
네네네.
이것도 약간 좀 자존심 상하는데?
플레이만.
<laughs>
<laughs>
키데스를 사십칠 퍼센트 잡을까요? 다섯 판?
사십팔 퍼센트 잡죠.
네, 사십팔 퍼센트가 맞는 것 같아요.
사십팔 퍼센트.
사십팔 퍼센트?
네, 사십팔 퍼센트.
자, 그러면은 다섯 판 하이 랭커 그 큐 기준 사십팔 퍼센트. 네네.
만약에 원격을 했는데 아무것도 나오지 않고 깔끔했다. 그러면은 지면 어떠하리님이 이기시는 거고, 그렇게 하죠.
예.
나삼사 삼 점 사 모드로 혹시 가능한가요? 그걸로 했을 때 의심당했다고 하는데.
저는 무조건 아삼사 삼 점 삼 모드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형님. 자신감이 넘치시는군요. 야, 잡혔습니다. 첫판. 야, 화콜.
이게 없나? 아.
센 하나 있다. 센에서 월 샷 존나 까는.
광장 하나.
야, 센
나이스.
광장 다운 광장.
그냥 삼 점 사 같은 거 쏘는 거 보잖아.
빵 나오는
근데 이 형, 지면 형 화면 보고 있으면 무슨 느낌 드는 줄 알아? 아저씨가 게임하는 듯한 느낌이 들어.
광장 컷. 광장 하나 더. 광장 스나 필.
오.
공봉이 필이야. 광장 라플까지 박무비. 광장둘, 광장둘.
싸우면 말해 나가줄게.
음. 광장 하나 컷.
에펙스는 계신가요?
광장 스나, 스나 하나 필이야. 피삼십. 나이스.
다운 다운 다운. 야, 물. 야, 이거 센 이거 삐둘이야 삐둘.
그러기에는 꽤 점검이라서.
그 바삐야.
삐기단 아래 삐기단 아래 오른쪽 삐기단 아래 오른쪽 십육 박까지 십육 박까지.
충격박 하나, 충격박 하나.
십육박 립방이랑 십육박 립방에 십육박. 립방 피 칠십에 십육박 그대.
방에 십육 박 오른쪽 오른쪽.
아, 이게 안 맞아? 아.
폭 있어.
아, 다른 애인데?
아니 진짜 화면 보고 있으면 존나 웃기다니까? 아니
아, 이거 안 맞은 게 개반데, 씨발.
<laughs>
센터
광장 하나, 광장 스나다, 광장 스나.
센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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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무비니 센터 피 칠십.
센터 다운.
광장 라플. 빠지고. 광장 라플, 스나 라플, 스나 라플. 광장 원박, 피사십.
자, 춘풍 이 사람도 나구사 들었네요.
센쇼 센쇼 탄드.
요즘 나구사 많이 드네.
센쇼 둘.
누가 나구사 이렇게 올려놨노?
슬리퍼 반피.
센도 있었어.
죄송합니다. 아니 이 형이 약간 좀 활기차더라고.
로리 형이 이제 나구사 하단 박.
박스 뒤, 광장 박스 뒤.
어,
폭 날라온 거 조심해. 폭 안 빠졌다, 아직 광장.
물방스나 피 오십, 물방스나 피 오십.
정답 원박.
피 안에 폭 안 맞고 이거.
원문 원문 원문. 물방 물방 다시 들어갔어. 물방 다시 들어갔어.
아, 한 번 낚시 줘. 스나. 라플 들었다. 이거 스나가 포즈를 라플 포즈를 잡고 있는데.
어, 물방에 있어.
물방 물방
삐설 때 철창폭 맞은 거.
아, 센피 가던가 그냥 심플하게.
이현. 센피 가던가.
아니면 삼 보 올려줘? 삼 보 올려줘? 아직 시간 많아.
내 방송 좀 봤나 보네. 어.
야, 내가 다 사운드 다 줬어. 나 근데 사운드 나 사운드 다 줬다.
지면이 형.
얘들아 사십 초야.
철철 철철. 야 씨발.
이런 거 보면 솔직히 핵의심을 절대 받을 수 없는 약간 플레이긴 한데 한 번씩 말도 안 되는 게 액션이 미리 오는 걸 알고 있다 이런 느낌을 받았다는 거잖아 지금.
나비.
사 킬 육 데스.
Destroy all targets and return safely to the base. Let's move out.
하이요.
형님 그 유튜브 꺼주셔야 돼요. 빨리 와, 오셔서.
몰라요.
여유가 넘쳐요 지금. 최소 무승부다라는 발언을 했거든요. 과연 이 남자는 이 말을 지킬 수 있을지. 어? 그러니까 지금 원격에서 자기는 아무것도 나올 게 없, 없다.
짝, 짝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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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실.
깔끔하다고 이제 아예 안심을 하고 있는 상태인 것 같아.
역간 역간 역간.
스나 없앤 스나 들려고 하는 것 같아.
나이스. 필이야.
A 가자 A 가자 A 가자 A 가자 A 가자 A 가자. 야 오케이 컷. 바로 컷.
씨발놈 바로 컷이요. 혹시 저 말을 나한테도 하나?
Revenge shot.
이현. 아, 나 로비 나온.
점.
A 라플인데 하나?
아,
A 하나 라플이야. 깡, 깡. 깡. 이들인 것 같아. 하나 필이야.
아, 씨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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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육십팔 여기야 피 육십팔.
일 층 노바 일 층 노바 일 층. 커 커 커.
필 있어.
설박아 봐 설박 청소지 바라봐줄게.
이현 점.
아, 네 알겠습니다. 얼백스님.
로니클레이 필에 헐크 반피.
반지야 반지야 있고.
건물 뒤 필, 건물 뒤 필.
건물 뒤, 건물 뒤, 건물 뒤 원. 아니 언더스나 좀 째주세요. 씨발 아무것도 못하고 죽잖아요.
아니야, 일 턴 니가 바로 나갔잖아 개새끼야. 니가 일 턴인데 비켜봐봐.
아, 땡땡 버리 다시.
내가 열어줄게.
아니 이건 지면형 말 맞긴 해.
뭐 호들
아니 지가 먼저 열어주기 전에 가서 죽어놓고 언더스나 좀 제발 열어주세요 라는 건 말이 안 되긴 해요.
하나, 둘,
스냅방 열려있어.
셋.
셋.
로얄이.
야, 나 쐈다.
오그래. A 먹었대, A 먹었대.
이요!
구방 이 층.
보라방 보라방.
구방 이 층.
설해봐, 설해봐. 그냥 A 설해봐.
그런 거 같은데? 아, 그거, 아, 큰창, 큰창.
나이스.
근데 이 형한테 나삼사 들어달라고 해야 될 것 같아.
아 너무 좋다.
이거 맞아?
근데 씨발 마우스 씨발 족같네 그냥.
분명히.
보방 이 층, 보방 이 층 하나 야마 탄다. 큰 창스나, 큰 창스나.
야,
큰 창수라, 큰 창수라.
야, 진짜 이렇게 맞으면 억소리 나긴 하겠다, 야. 요.
야. 뭐 철밑인가 쐈는데?
포차 쐈다. 쐈다.
아, 뭐야. 아, 씨발, 아.
아 형님.
철밑 하나, 철밑 하나 더, 철밑 하나 더, 철밑 하나 더.
이야!
언더, 언더.
피오십 형이 나온 거야. 그 어, 관계, 관계, 관계. 나이스. 와, 로얄이. 아까 니값 했다.
<laughs> 아니, 이거 약간 팀 분위기 좀 잘 띄워줘.
실력이 로얄이었네. 에이 나오는 거 봐줘 같이. 언더 붙었다, 언더 붙었다 하나, 언더 붙었다.
포차 스나였어. 완전 포차다.
언더컷.
야.
필이야, 큰창.
그차 그차 그차. 잡아줘야 돼 잡아줘야 돼.
여기 설.
하나 더 하나 더.
야, 언더 피오십, 언더 피오십.
아니, 아니,
포차 보다 돼.
방금 나이스. 이게 팀이지.
지면이 형, 실례가 안 되면 나이를 좀 여쭤봐도 됩니까?
어? 구십오 년생이에요. 구십오 년생.
오 년생이에요? 칠십오 년생 아니고?
구십오 년생이에요. 구십오 년생.
구십오 년생? 한 살 동생이었네?
예.
아니 뭐 마비노기 뭐 이런 거 저, 보, 보여가지고.
예, 형님. 일 턴 형은 그냥 넘어가지? 일 턴 형은 넘어가지? 어.
어? 야, 씨발 근데 이거 야 삼 점 사 이거 정통으로 맞으면 진짜 옥소리 나겠다. 야, 나 삼 점 사 쓸까 형들? 이거 보니까 나도 삼 점 사 쓰면 존나 잘할 것 같은데.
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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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야, 아야 한수형 있다 지금. 한수형.
컷.
야, 팔문 눈과 안한수 뭐야?
몰라?
애좀 필요 가봐 형 필이야.
한번 모른다.
삐롱스나 삐롱스나 피오십. 나서 신열 이 층 피사십. 나이스.
창문으로 들어와야 돼. 창문 먹어놨어. 아, 이로써 아이고.
야.
내롱 컷. 두나라 삐삐삐삐삐삐삐삐삐.
아나드 vs 아나드 vs 지면어떠하리.
하나 낙하했어 지금. 하나
쭈빼기. 야!
이 새끼 울베 아니잖아 무조건. 어 무조건 오른쪽이잖아. 오케이.
졌어. 못 이겨. 졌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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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저거 폭을 깐다고?
아니 이렇게 이렇게 한다니까.
저기 여기 와 있노. 근데 나는 장근이한테도 나는 원격 받았었어.
야, 원격을 받았었다. 그때 원격 누가 했는데?
벙커 올라왔다. 피사십.
아, 야, 뭔가 소리 좋다. 어? 단발 소리 좋다. 나구사 나삼사. 야, 그냥 나오겠는데? 현재 몇 킬이야? 십팔 킬. 야, 십팔 킬 십이 대신데?
아이고 나 책방 갈게요.
낚시를 체크 안 하네.
적자실 먹었어. 적자실 먹었어. 아야, 아, 저 아웃코스네. 저 아웃코스. 씨발. 아이씨.
만기형 이거 왔다 왔다.
아웃코스 컷. 이 코스 안 보였는데? 이 코스 안 보였어. 얘 센 조심, 센 조심. 나이스.
근데 지면이 형은 딱 자기만의 플레이가 있어. 그러니까 자, 이 사람, 이 형은 자기가 뭘 잘하는지 아는 거야.
연결 하나 컷. 아 이거 핑! 핑! 핑을 꺼! 아, 핑 씨발 진짜.
뭐예요 방금?
나이스.
와! 와!
인코스 스나, 인코스 스나.
좆된다.
인코스 스나.
야!
비, 비, 비. 삐설 따라, 피오십, 삐설 따라, 피오십. 둘, 둘, 둘.
아, 뉴비들 이거 보면은 씨발 바로 나삼사 사러 가는 거 아니냐?
같은데? 다이너이 빼고.
야, 별레 대 블레인데? 별레 대 블레야. 야, 야, 그림 좋다 이거. 별레 vs 블레.
센 여는 거. 아, 딱 책방에서 A 가는 거 몰라.
야, 이거 뭐야? 가속 넣을 줄 알아? 지면이야?
영역스나, 깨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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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봐 가네, 깨봐 가네.
야, 타이밍 좋다. 제가 뭘 배워요? 배울 게 없는데.
생기동, 생기동 하나, 생기동 하나, 생기동 하나. 적생기동, 적생기동 하나 더 빠지고.
깨매폭 가고 또 내려가서 그 약간 사오두 밑에 사오두각에서 오는 거 보겠지 또? 지르겠다. 두 명 짜여서. 그렇지.
모네드야 씨. 아웃코스 와.
아웃코스 있을 건데 무조건. 아웃코스 무조건 있을 건데. 그치. 아웃코스 무조건 있지 이러면.
기다려봐, 기다려봐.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아웃코스 있어, 아웃코스.
아, 나 이 새끼 잡으러 왔지. 아. 아, 나 씨발.
근데 어떻게 보면 똑똑한 거야. 나삼사 들고 좁은 거리에서 기다리고 있잖아.
나,
와. 하하.
나, 아, 나한테는 아. 오케이.
와.
나,
와.
아, 나한테는 안 되지, 나한테는 안 되지.
이번에 어디, 이번에 어디? 이번에 어디?
야, 저기 한만 컷 나네.
필, 필, 필. 컷. 나이스, 나이스. 개구폭까지 빠지고.
올게 나갈래? 와봐, 들고 와봐.
뒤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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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배 울배 울배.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야, 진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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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I W satu gai gamsa.
어, 다 깎아 어서 와라. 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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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피오십, 피오십. 나이스.
근데 잘, 근데 잘 쓰는 거야 또 이 총을 이 형이. 어떻게 보면.
나한테 안 예.
책방이 없는데 책방 없어 얘네. 어디야 어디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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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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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바로 앉아, 바로 앉아. 그냥 박스에다 바로 앉아. 바, 박스에 앉아, 박스에 앉아, 박스에 앉아야지.
아 개구 개구 다운이야, 개구 다운이야.
없잖아, 여기 없잖아.
해봐 해봐.
앉아줄게, 앉아줄게. 가봐, 가봐.
가, 가, 빨리 가, 빨리 가. 한 명 넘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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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면 넘어가 빨리.
둘이에, 둘이에, 둘이에.
뭐라노 뭐라노 다 닥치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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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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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하나 더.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 거, 내 거, 내 거. 오케이, 오케이, 내 거. 오케이.
야!
이현 점.
삼십사 킬 십구 뎃. 야, 키드 계산 좀 해주실래요, 형님들? 몇 퍼인가요?
예.
야, 뭐 역대급 아닙니까, 이거?
역대급이죠.
예, 지면씨 뭐 한 것 중에 제일 잘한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예.
제일 잘했습니다.
<laughs> 아, 이러면은 또 이제 그냥 넘어갈 순 없고, 과연 이 실력이 이제 순게임으로 나온 건지, 예, 원격을 한번 통해서, 예, 확인을 하는 시간이 있겠습니다.
예, 확인해야죠.
형님, 근데 원격을 누구한테 받으셨나요?
그때 기울님한테 받았어요.
기울 원격을 받았다. 그때 뭐 원격 받았을 때는 뭐 아무런 그런 거 없었나요?
그게 뭐 확인 안 되는 파일이 하나 있었는데 그건 저도 모르는 거라.
아? 확인 안 되는 파일이 있었어요.
네.
화면을 무조건 가렸어야겠네. 그거 보니까 화면 안 가렸으면 안 됐다.
저 보내드릴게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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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니.
어허, 어허, 어허. 잠시 화장실 갔다 왔는데 이거.
네, 네. 형 근데 많이 보네.
아, 저는 원래 이렇게 찾으면서 미리 좀 하잖아요.
어.
많이 보면서. 예.
형 이 정도면 야동 천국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좋은 밤을 약간 조금.
<laughs> 아니 진짜, 아니 이태리 그럼 싸웠다 야동인데?
예.
<laughs> 아니 뭐, 아니 뭐야 이거.
내가 그래서 이거 지우고 싶은데 아.
네.
그리고 닉네임 변경해야겠는데요? 보면 어떤
<laughs>
지면 어떠.
여기서 핵 나오면 진짜 대박. 지면요.
그래서 저는 어릴 때부터 순, 약간 게임을 좋아하는 순정파라서
세 개 다 그거 하면 될 듯?
그냥 구글 로그인하면 들어가실 거예요. 그거는.
두 개는 우선 정지 먹은 거 없고요. 하나도 캐릭터 없어요. 이분 깔끔해요, 완전.
완전 깔끔하다.
네.
뭐, 그니까 뭐 핵 같은 정황이나 뭐 그런 게 나온 게 하나도 없는 거죠?
네, 하나도 없어요.
어, 그렇다고 하네요, 왕님.
아, 네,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일단 그러면은 쏘신 거 육십사 퍼센트.
뭐, 네.
예. 다섯 판 삼 일 사 킬 십구 대.
네.
그럼 클린으로 이렇게 마무리 지어도 될까요? 근데 이분 뭐 근데 오늘 말고도 전에 한번 기울한테 원격을 받았던 적 있던 그 기록이 있어갖고.
네네. 그, 그래서 제가 나삼사 쓰는 거를 처음 봐가지고 왜 그렇게 좋아하는지 라이브 보고 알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네. 느끼셨나요 혹시?
그래서.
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러면은 승자는 지면 어따이님이 <laughs> 한 골로, 예, 이제 이긴 걸로 원격 깔끔, 원격 깔끔에 이제 다섯 판 전적.
근데 근데 걸린 건 있죠.
아, 그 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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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
<laughs>
<laughs>